안녕하세요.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. 아이의 나이가 최소한 ‘5세 이상’으로서 밤에 잘 때 충분히 소변을 가릴 만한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일주일에 2회 이상 빈도로 3개월 이상 이부자리에 소변을 지리는 증상이 지속될 경우 소아야뇨증이라고 합니다. 혹 야뇨증 아동을 둔 부모라면 야뇨증 증상의 호전과 악화를 어떻게 가늠해 볼 수 있을까요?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야뇨증 증상의 발생 빈도입니다. 한 달에 한두 번인 경우와 거의 매일 보다시피 하는 경우는 예상되는 치료 기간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야뇨증 증상의 발생이 전체 수면 시간 중 어디쯤인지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. 수면 중 소변을 방광에 무의식적으로 저장하는 힘이 나아질수록 수면 초반보다 새벽녘이나 기상에 가까울 무렵에 실수를 하게 됩니다. 즉 그날 저녁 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런 변화가 보여진다면 아이의 야뇨증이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또 하나는 뇌와 방광 사이의 소통이 원활한지를 따져봐야 합니다. 대개 야뇨증이 심한 아이는 자면서 방광에 소변이 꽉 찬 것도 모르고 이부자리에 지린 것도 못 느낍니다. 그랬던 아이가 아직 스스로 일어나 화장실 가서 소변을 보진 못하지만 점차 좋아지면 자는 도중 요의 또는 젖은 이부자리를 느끼고 잠에서 깨게 됩니다. 더 좋아지면 아직 나오려는 소변을 완전히 참을 순 없지만 그 직전에 깰 수 있습니다. 이런 변화들은 뇌와 방광 사이에 적절한 소통이 이루어지기 시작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야뇨증의 증상 빈도, 발생 시간대, 아이의 각성도가 좋아지면 이부자리를 적시는 양도 점차 같이 줄어들 때가 많습니다. 더 나아지면 자신의 속옷만 살짝 젖는 정도로 바뀌게 됩니다. 부모로서 빈번하는 아이의 야뇨증 증상이 힘드실 수 있지만 이렇게 야뇨증 증상의 변화를 꼼꼼히 체크해 보신다면 아이에게 맞는 치료와 대처를 찾아내는 데 도움되실 듯 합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